말씀하시기를 어진 여인은 그 지아비의 면류관이다 라고 말합니다. 어질다라는 히브리어를 찾아봤더니 하일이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가 다른 본문에서는 어떻게 번역이 되어 있냐면 똑같은 단어인데 잠언 31장으로 가면 현숙한 여인으로 되어 있어요. 현숙하다라는 단어와 어질다라는 단어가 같은 단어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는 어진이라는 표현으로 번역이 되어 있고 잠언 31장에 가면 현숙한 여인, 현숙한이라는 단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진 여인, 현숙한 여인은 같은 의미입니다. 그러면 이 어진 여인이 어떤 여인인가, 현숙한 여인이 어떤 여인인가 하는 것이 잠언 31장 10절 이하에 아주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 자, 수고스럽지만 한번 넘어가 봅시다. 잠언 31장으로 가보세요. 10절부터 마지막 31절까지입니다. 자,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으로 읽어봅시다. 10절부터 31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누가 현숙한 여인을 찾아 얻겠느냐? 그의 값은 진주보다 더 하니라. 그런 자의 남편의 마음은 그를 믿나니 산업이 필절하지 아니하겠으며 그런 자는 살아있는 동안에 그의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는 양털과 삼을 구하여 부지런히 손으로 일하며 상인의 배와 같아서 먼 데서 양식을 가져오며 밤이 새기 전에 일어나서 자기 집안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며 여종들에게 일을 정하여 맡기며 밭을 살펴보고 사며 자기의 손으로 번 것을 가지고 포도원을 일구며 힘있게 허리를 묶으며 자기의 팔을 강하게 하며 자기의 장사가 잘 되는 줄을 깨닫고 밤에 등불을 끄지 아니하며 손으로 솜뭉치를 들고 손가락으로 가락을 잡으며 그는 곤고한 자에게 손을 펴며 궁핍한 자를 위하여 손을 내밀며 자기 집 사람들은 다 홍색 옷을 입었으므로 눈이 와도 그는 자기 집 사람들을 위하여 염려하지 그는 자기를 위하여 아름다운 이불을 지으며 세마포와 자색 옷을 입으며 그의 남편은 그 땅의 장로들과 함께 성문에 앉으며 사람들의 인정을 그는 베로 옷을 지어 팔며 띠를 만들어 상인들에게 맡기며 능력과 존귀로 옷을 삼고 후의를 웃으며 입을 열어 지혜를 베풀며 그의 혀로 인애의 법을 말하며 자기의 집안 게을리 얻은 양식을 먹지 그의 자식들은 일어나 감사하며 그의 남편은 칭찬하기를 덕행 있는 여자가 많으나 그대는 모든 여자보다
아니하며 받으며 일을 보살피고 아니하나니 뛰어나다 하느니라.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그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성문에서 칭찬을 받으리라. 아멘. 여기 계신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런 현숙한 여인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우리 청년 형제들에게 축복하기를, 이런 현숙한 여인을 아내로 얻기를 축복합니다. 예. 한 명도 아멘을 안 해요. 자, 정리해보면 이 현숙한 여인은 네 가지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더 많은 표현으로 설명할 수 있겠지만 대표적인 네 가지를 꼽으라면, 첫째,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않는 여인이다 라고 설명할 수 있겠죠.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않는다. 해코지하지 않는다. 그런 표현도 쓸 수 있겠지만 선과 악은 뭐예요? 항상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한다는 거예요. 남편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녀는 남편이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인정을 받도록 돕는 여인이 된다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로 이 현숙한 여인, 어진 여인은 능력과 부지런함으로 가정의 경제와 삶을 잘 가꿔가는 여인이다. 살림을 아주 잘하는 여인이에요. 살림을 아주 잘합니다. 세 번째로 자기에게 맡겨진 사람, 자기 가족들은 말할 것도 없고 자기에게 맡겨진 모든 사람들을 잘 돌보는 사람입니다. 한 사람도 굶거나 추위에 떨거나 헐벗지 않도록 오늘 본문을 보면 잘 돌본다라고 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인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어진 여인은 잠언에서 우리가 읽은 것처럼 남편에게 있어서 면류관이 된다라고 말합니다. 이 면류관이라는 단어를 직역하면 이런 뜻이 됩니다. 자부심, 자랑스러움 이란 뜻입니다. 남편에게 자부심이 되고 자랑스러운 여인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남편이 그 여인, 아내를 향해서 뭐라고 고백합니까? 우리가 보니까 그의 남편이 칭찬하기를 덕행 있는 여자가 많으나 그대는 모든 여자보다 뛰어나다 하느니라. 세상에서 당신이 최고다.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그런 거죠. 세상에서 당신이 최고다. 네. 이런 칭찬을 받게 되기를 여기 있는 우리 모든 자매들에게 축복합니다. 네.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여기 보면 면류관이 된다는 것은 명예롭게 된다는 의미도 있어요. 명예롭게 된다. 명예롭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식들도 그런 여인들, 그런 어머니를 향해서 뭐라고 말해요? 일어나서 감사한다라고 말합니다. 일어나 감사하며. 자식들이 이런 어머니, 이런 여인을 자기의 부모로, 자기의 가족으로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날마다 어머니 앞에 감사하는 거예요. 어머니가 나의 어머니라서 너무 감사해요. 이런 말 들으면 얼마나 뿌듯할까요? 제가 우리 아이한테 들었던 최고의 칭찬 중에 아빠가 내 아빠라서 참 좋아. 네. 그 말이 저는 너무너무 좋았어요. 한동안 그 말을 나에게 너무 힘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얘기를 들을 수 있다면 너무너무 자랑스럽고 행복할 것 같아요. 여러분 모두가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어요. 네. 자식들이 그렇게 감사한대요. 어머니가 나의 어머니라서 너무 자랑스럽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를 평가하기를 뭐라고 평가하느냐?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다. 하나님이 그를 칭찬한대요. 뿐만 아니라 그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성문에서 칭찬을 받으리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칭송을 받는다는 거예요. 칭송을 받아요. 참 대단한 사람입니다. 참 훌륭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남편에게 면류관이 된다는 의미가 뭐예요? 어떻게 저런 여인을 아내로 맞을 수 있었습니까? 저런 여인이 당신의 아내라는 것이 너무너무 귀하고 참 너무너무 자랑스럽겠습니다. 이런 아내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남편의 면류관이 된다는 의미예요. 남편은 그 아내가 자기 아내라는 것이 너무너무 자랑스럽고 항상 그 아내를 볼 때마다 당신이 나의 아내라서 내가 너무너무 행복하고 당신이 최고입니다. 자녀들은 일어나서 아침에 엄마에게 감사하기를 당신이 나의 엄마라서 나는 너무너무 자랑스럽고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이 여인을 칭찬하기를 고운 것도 헛되고 아름다운 것도 다 헛되지만 여호와를 경외하는 네가 자랑스럽고 훌륭하다라고 칭찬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칭송을 받는 거예요. 근데 누가 칭송을 받아요? 남편이 칭송을 받아요. 그런 아내를 아내로 맞이한 당신은 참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성경에서 이런 어진 여인들이 많이는 없지만 성경에서 이런 어진 여인들을 꼽으라면 대표적인 두 사람을 꼽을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은 룻이고 한 사람은 또 아비가일이라는 여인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룻은 사사기에 등장하는 여인이죠. 나오미의 며느리로서 기룐의 아내였다가 후에 보아스의 아내가 되는 인물입니다. 그녀는 혼자 남은 시어머니를 섬기기 위해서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 베들레헴 이스라엘 땅으로 옵니다. 거기서 어머니를 부양하고 극진하게 잘 섬기다가 어머니의 명을 따라 집안의 가업을 이어가는, 그죠? 자기 집안의 이 가업을 기업 물을 자였던 보아스하고 결혼합니다. 그리고 그녀를 통해서 후에 누가 태어나요? 다윗이 태어나게 됩니다. 그녀는 성경에서 보여주는 전형적인 현숙하고 어진 여인의 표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기에게 맡겨진 사람을 극진하게 돌볼 뿐만 아니라 자기 남편에게도 칭송을 받죠. 잘 한번 사사기를 보세요. 보아스가 그 여인을 보면서 칭찬을 합니다. 당신 같은 여인을 내가 참 보지 못했다. 아비가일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원래 나발의 아내였습니다. 그러나 나발이 죽고 다윗의 아내가 되는 여인이지요. 배은망덕했던 나발로 인해서 다윗이 분노의 칼을 빼듭니다. 이 사실을 안 아비가일이 쫓아가서 다윗 앞에 엎드려서 다윗의 분노를 누그러뜨리고 후회할 행동을 하지 마시라고 설득합니다. 다윗은 이 여인의 권유를 받아들였고 결국 이 아비가일은 다윗이 살생하는 것을 막았습니다. 다윗은 그녀의 지혜와 덕행을 칭찬하죠. 그리고 후에 그녀를 자신의 아내로 맞이합니다. 그녀 역시 우리가 아는 것처럼 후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오르는 여인이 됩니다. 이들은 전형적인 현숙한 여인으로, 어진 여인으로서 남편을 지켜내고 남편을 자랑스럽게 하면서 남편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뚝 서도록 돕는 여인이 되었고 많은 사람들에게 오고 오는 세대에 칭찬받는 좋은 표상이 되는 인물이 됩니다. 저는 여기에 모여있는 모든 우리 자매들과 성도들이 이런 현숙하고 어진 여인이 되어서 자신의 남편을 자랑스럽게 하고 자식들에게 칭송을 받으며 하나님께 칭찬을 받고 사람들에게 칭송을 듣는 그런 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그 뒤에는 또 한 여인이 소개됩니다. 어떤 여인이냐? 욕을 끼치는 여인입니다.
어진 여인은 그 지아비의 면류관이나, 반대 여인이 나옵니다. 욕을 끼치는 여인은 그 지아비의 뼈를 썩게 하느니라. 여러분, 성경에서 가르치는 결코 되지 말아야 될 여인, 욕을 끼치는 여인입니다. 히브리어 욕을 끼치는 여인, 이 욕을 끼친다는 단어, 부시라는 단어는 수치스럽다, 부끄럽다, 창피하다, 고통스럽다 이런 뜻입니다. 즉, 그 아내 때문에 남편이 뼈가 썩는데요. 무슨 말이에요? 부끄러움을 느끼는 거예요. 수치심과 또 그 여인 때문에 고통을 받는 것입니다. 그 여인의 삶과 행동과 성품과 그 여인의 어떤 말과 삶 때문에 남편이 고통과 괴로움을 느끼는 것입니다. 하루하루가. 잠언의 다른 곳에 보면 이런 여인과 사는 것은 지옥의 삶과 같고 차라리 혼자 움막에 사는 것이 훨씬 나을 거다라고 말할 정도입니다. 또 결국 그 여인은 남편의 뼈를 썩게 한다라는 의미 안에 결국 어떤 의미가 있냐면 남편을 멸망하게 한다, 죽음에 이르게 한다는 뜻입니다. 바꿔 말하면 그 여인 때문에 남편이 멸망의 길로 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의 대표적인 예를 꼽으라면 두 사람을 꼽을 수 있습니다. 첫째는 하와고 둘째는 이세벨이라는 여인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하와는 아담의 아내죠. 그녀는 하나님과 남편의 말을 가볍게 여겼고 하와는 뱀의 유혹에 빠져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 선악과를 먹습니다. 그런데 자기의 남편 역시 꾀어서 함께 그 죄에 동참하게 함으로써 남편을 죽음에 이르게 하고 가문을 멸망하게 하고 나아가서 인류를 파멸로 이끌어가는 인물이 됩니다. 이세벨은 북이스라엘 왕 아합의 아내죠. 그녀는 이스라엘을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게 만든 원흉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던 민족, 하나님을 경외하던 민족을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함으로써 우상에 빠지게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는 것처럼 여호와를 섬기는 사람들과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잡아서 학살을 하고 다 죽입니다. 나중에 남은 동시대의 선지자였던 엘리야가 다 죽고 나만 남았습니다 라고 고백할 정도였습니다.
결국 이 여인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아합은 말할 것도 없고 북이스라엘이 멸문지화의 길을 걷게 돼서 역사의 무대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한 여인의 악행이 남편을 멸망으로 이끌 뿐만 아니라 집안을, 나중에 보세요. 이 여인 때문에 그 집안의 70명의 자식들이 다 죽습니다. 하나님의 징계로. 그리고 마지막에 자기도 비참하게 죽임을 당해서 개의 먹이로 던져지게 됩니다. 신약에서도 한 여인을 꼽을 수 있는데 삽비라라는 여인 기억나십니까? 아나니아의 아내였고 초대교회를 섬겼던 성도였습니다. 초대 예루살렘 교회가 폭발적으로 성장할 때 남편과 함께 초대교회 성도가 되었으나 그녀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성령과 교회를 속이고 거짓말을 하다가 하나님 앞에 성령께 징계를 받는 표상이 되는 여인이 됩니다. 현숙한 여인은 어떤 여인이냐? 앞서 말씀드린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선을 행한다는 게 뭐예요? 남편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여인이라는 뜻입니다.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남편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돕고 격려하는 여인이 돼요. 그런데 욕을 끼치는 여인들은 어떤 여인들이에요? 남편이 신앙생활을 잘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여인이 됩니다. 걸림돌이 돼요. 어진 여인은 남편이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고 또 존귀 여김을 받도록 자랑스러운 사람이 되지만 욕을 끼치는 여인은 우리가 하는 표현으로 어디에 내놔도 부끄러운 여인이에요. 이 여인 때문에 남편은 욕을 먹고 사람들한테 손가락질을 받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혀를 차죠. 어떻게 저런 여자를 아내로 맞이했는가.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은 어진 여인, 현숙한 여인이 되어서 남편을 자랑스럽게 하고 자식들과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으며 하나님께 칭찬을 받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성경은 권면하기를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를 배우라고 말합니다.
남편과 가정을 어떻게 도울지, 어떻게 우리가 우리 가정을 하나님의 뜻 안에서 바르게 세울 수 있을지를 기도하고 고민하면서 말씀을 통해서 끊임없이 연구하라고 가르칩니다. 그리고 나의 말과 행동이 나의 가족들, 나의 자녀들 뿐만 아니라 나의 남편, 우리 집안에게 미칠 영향을 생각하면서 말과 행동을 주의할 것을 성경은 당부합니다. 나의 말과 행동은 필연 나의 남편에게 영향을 끼치게 마련입니다. 내가 어떻게 처신하느냐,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나만 욕을 먹는 게 아니라 내 남편, 내 가족들에게도 욕을 끼치게 된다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혼자만 생각하지 말고 내 기분, 내 감정, 내 욕구대로 행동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그 여인을 통하여서 그 가정에 복을 주시고 그 남편에게 그 남편이 영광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섭리하십니다. 별개가 아니에요. 그런데 오늘 본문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단순히 우리 결혼한 여인들에게만 하는 얘기는 아닙니다. 사실 본문을 잘 묵상해 보시면 전체가 이 잠언에서 말씀하고자 하는 그런 것은 한 사람에게 초점 맞춰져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교회를 향한 말입니다. 성경은 교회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그려내고 있는 책이죠. 따라서 여기에 나오는 결혼한 여인은, 현숙한 여인, 어진 여인은 바로 교회를 의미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 성경은 교회를 그리스도의 신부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남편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거는 교회와 신자들에게 하는 말이죠. 교회와 신자는 그리스도의 신부임으로써 어질고 현숙한 여인이 되어야 된다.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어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남편분들이 아내들에게만 오늘 말씀 들었지 하고 아내들에게 이것을 강요하고 아내들에게만 이 말을 적용한다면 설교 잘못 들은 겁니다. 이거는 단순히 한 여인에게 하는 얘기가 아니라 교회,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냐에 따라서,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남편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을 받으시기도 하고 욕을 끼치게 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남편인 그리스도에게 부끄럽지 않게 살라는 거예요. 부끄럽지 않게 살라. 모든 신자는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잘 섬기고 주님이 우리에게 맡긴 사람들을 잘 돌보도록 부름받았습니다.
우리는 개인의 가정은 말할 것도 없고 교회 가족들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긴 가족이요 우리에게 맡긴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시고 기대하시는 현숙한 여인, 어진 여인, 현숙한 성도, 어진 성도는 어떤 사람입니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항상 남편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꿔 말하면 항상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서 주의 말씀에 불순종하지 않는 것이고 우리 주님의 가르침을 쫓아서 우리가 바른 행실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에게 맡겨진 하나님의 사람들과 일들을 부지런히 감당함으로써 우리에게 맡긴 경제와 삶을 잘 갖고 나가야 합니다. 삶을 잘 꾸려나가야 합니다. 우리 때문에 누구도 굶은 사람이 있으면 안 됩니다. 우리 가족 가운데 누구도 헐벗은 사람이 있으면 안 됩니다. 그건 결코 어진 여인이 아닙니다. 현숙한 여인이 아닙니다. 현숙한 여인은 자기만 아름답게 꾸미고 자기만 교양 있고 자기만 믿음 좋고 자기만 신앙생활 잘하는 여인이 절대 아닙니다. 모든 가족들이 믿음 생활을 잘하고 신앙생활을 잘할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행복하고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돌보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 모두는 서로 서로를 잘 돌봐서 우리 가운데 누구도 헐벗거나 굶주리거나 고통을 당하는 사람이 없도록 돌아보아야 합니다. 아픈 사람은 없는지, 외로운 사람은 없는지, 힘겨운 사람은 없는지 잘 돌아보아야 돼요. 그리고 그들을 잘 먹이고 잘 입히고 잘 챙겨서 그들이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는 행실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경외함으로써 하나님께 칭찬받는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주님의 얼굴에 먹칠하지 않도록, 오늘 본문의 표현을 빌리면 주님의 뼈를 썩게 하는 일이 없도록, 우리 때문에 주님이 속상해서 너무 고통스럽고 너무 창피하고 너무 수치스러움을 느끼지 않도록 우리가 행실을 바르게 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나가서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는 그리스도의 신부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그러니 여러분, 우리 주님께 수치가 될 만한, 우리 주님을 부끄럽게 할 만한, 우리 주님의 마음을 고통스럽게 할 만한 그런 행동을 하지 않도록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님이 원하는 것은 행위가 아니라 존재입니다. 즉, 우리 주님은 우리가 특정한 행위를 하기를 원하시는 게 아니라 어진 사람, 현숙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특정 일 잘한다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현숙하고 어진 여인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어진 사람, 현숙한 사람이 되십시오. 그래서 주님을 자랑스럽게 하시고 주님을 명예롭게 하시고 우리 주님의 이름이 칭송등을 받게 하시고 다른 사람들에게 우리 주님이 감사와 존경을 받도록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어서 주님을 섬기고 주변의 사람들을 섬기고 세상을 섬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